프리벤션닷컴에 따르면 우울증이 있을 때 나타나는 묘한 증상 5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전보다 통증에 예민하다.
둘, 배가 부른데도 계속 먹는다.
셋, 분노를 표출하는 빈도가 잦아진다.
넷, 매일 3잔 이상의 술을 마신다.
다섯, 무감각, 무감동한 것처럼 보인다.
그냥 지나치기 쉬운 사소한 징후지만 우울증도 다른 질병처럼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나와 주변 사람들을 좀 더 살펴보는 오늘 3월 15일 금요일 꼭씹오 시작합니다.
흩날리는 꽃잎은 쌓여가고 사람들은 그 위를 스쳐가네. 아쉬운 계절 가벼워진 옷차림 탓을 해도 왜 난 더 허전한 건지. 쉼없이 불어오는 바람 펼쳐진 하늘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꼭꼭 씹어라.
디오 홍성우입니다.
김윤희. 네, 오늘 첫 곡은 봄을 맞아서 노 리플라이의 나의 봄 들려드렸습니다.
네. 네. 완전 날씨가 봄이에요.
네.
좀 꽃샘 추위가 있었지만, 그래도 봄.
아, 맞아요. 그 앞에 얘기했던 5가지 증상 저 거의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네.
<laughs> 저 우울증인가요?
그래요? 아니, 근데 이게 조금 그렇다, 증상 자체가.
특히 배가 부른데도 계속 먹는다.
네, 이건 제가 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도요. 매일 3잔 이상의 술을 <laughs> 마신다.
이건 저는 아닙니다.
분노를 표출하는 빈도가 다 제 얘기.
이거 김윤희 씨네요.
<laughs> 다 제 얘기예요.
<laughs> 아, 네.
저 좀 신경 써주세요. 네.
오늘 시작이 약간 닥터 리포트 시작하듯이, 예, 하셔가지고, 좋네요.
아, 그쵸. 네네. 네.
네. 저희가 봄 개편을 맞아서 새로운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네. 네. 한 주간 유성구 직원 여러분들에게 있었던 아주 사소하고 쓸데없지만 듣다 보면 친밀해지는 소식들을 정리해서 들려드리는 이름하여 <laughs> 이름하여 유성 TMI 뉴스.
이름 참 길다. 네. 네.
네.
유성 TMI 뉴스.
네.
그러니까 저희가 가왕 이후에 할 게 없는 거예요. <laughs> 뭐 한번 해봤어요.
네.
네, 저희 둘이서 한번 해봤는데 서로 좋다.
우리끼리.
우리끼리 좋다 좋다 했기 때문에, 예, 한번 해보고 반응 보고 재미없으면 안 하면 되죠 뭐.
바로 또 그냥 내리면 되죠, 뭐.
우리 뭐 빨리 수용하고 빨리 포기하니까.
그렇죠.
네, 그럼 유성 TMI 뉴스 시작합니다.
네. 네. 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성 TMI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홍보실에 근무하는 장경섭 씨의 발언이 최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실 관계자에 따르면 지난 6일 음주를 하루 쉬겠다는 오모 씨에게 장 씨가 술은 장기 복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장경섭 씨가 직원들의 음주를 지나치게 장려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라디오 가왕 판정단으로 활동하면서 가왕 도전자 추리에 잇따라 실패한 건설과 정경욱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도전자들의 정체가 공개된 지난 8일 심경을 묻는 질문에 뮤사랑이 문창기 팀장처럼 노래를 불렀을 뿐이라며 자신의 헛다리설을 일축했습니다.
오는 5월 10일부터 12일까지 온천로 일원에서 열리는 제26회 유성온천문화축제 출연진이 확정됐습니다. 10일 개막식에는 인기가수 K-윌과 노브레인, 걸그룹 에이프릴이 축하 공연에 나섭니다. 11일과 12일 열리는 온천수 샤워 DJ 파티에는 그룹 쿨의 김성수 씨와 DJ DOC의 이하늘 씨가 각각 디제잉을 맡게 됩니다.
승강기 탑승 논란입니다. C층에서 근무하는 홍 씨는 지난 11일 점심시간 지하식당으로 향하는 승강기를 이용하던 중 5층에서 직원들이 탑승할 수 없게 되자 80kg 이상은 점심시간 승강기 이용을 자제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홍모 씨는 그날 저녁 교촌 허니콤보를 시켜 먹으며 다음 날부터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상으로 유성 TMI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왔네. 거린 온통 하얀 벚꽃. 꽃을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날씨 진짜 죽이는 건 알지. 일만 하지 말고 바깥 바람 쐬고 놀러 가자. 기타 들고 노래하고 분위기 좋잖아. 주변 연인들을 보다 너와 눈이 마주치면 잠깐 흠칫. You, 오늘따라 부끄럼이 많아요. You, 그대도 나와 같나요? Yeah. You, 우리 또 언제 만날 수 있나요? You, today is gonna be a good day.
유성 TMI 뉴스에 이어서 오웬의 피크닉 들으셨습니다. 오늘은 좀 봄이어서 봄 관련된 노래로 주로 선곡을 해봤어요.
네. 네.
뉴스 어떠셨어요? 술은 장기 복용하는 <laughs> 것이 좋다라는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굉장히 옳은 말씀을 하셨고 <laughs> 제가 봤을 때 이제 원래 약도 먹다가 끊으면 면역이 생기거든요.
네.
네. 술도 마시다가 끊으면 안 먹게 돼요.
쉬었다 먹으면 더 안 먹히죠. 아, 그런 건 있어요.
도대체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
술을 매일 먹을 때는 쫙쫙 들어가다가 좀 며칠 쉬었다 먹으면 술이 전만큼 안 들어가요.
네.
<laughs>
이걸 진짜. <laughs> 네, TMI였습니다.
네, TMI였습니다.
우리 정경욱 계장님 헛다리.
며칠 전에 가왕 회식을 했잖아요.
네.
그 당사자인 뮤사랑님을 만나가지고 따지듯이 왜 문창기처럼 노래를 했냐. <laughs> 네, 네.
<laughs> 네, 따졌어요. 네. 왜 나를 헷갈리게 했느냐.
그렇죠.
네, 굉장히 당황스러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가왕 회식을 했어요, 여러분. 이 어마어마하신 분들을 모시고 노래방에 갔습니다.
네.
흡사 공연장을 방불케 하는 가창력들.
네. 점수 싸움이 아주 치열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희는 1시간 넣고 들어갔는데 아무도 요청 안 했는데 사장님이 계속 계속 서비스를 넣어주셔가지고 저희가 나중에는 감금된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었죠.
서비스를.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화려했던 가왕들의 그 회식 저희가 잠깐 담아왔습니다. 직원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리고자 저희가 담아왔는데요. 여러분,
노래방 배틀이죠, 배틀.
이 와중에 퀴즈가 있습니다. 가왕분들께서 불러주신 노래를 짧게 짧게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텐데요.
네.
이 가운데 홍디님이 부른 노래가 있어요. 과연 우리 홍성우 DJ님께서 어떤 노래를 불렀는지 제목을 맞춰주시면 저희가 첫 번째 정답자에게 커피 쿠폰 2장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장.
이거 진짜 못 맞춘다.
굉장히 빨리 지나갈 수 있어요. 귀를 기울이고 <laughs> 과연 홍디가 어디서 나타나서 무슨 노래를 불렀는지 네, 한번 잘 들어보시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한번 현장 속으로
가왕 회식 현장을 한번 다 함께.
가보시죠.
네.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 내가 안아줄게요. 당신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 그냥 너뿐이야. 웃으며 내게 돌아와줘. 나를 취해버렸어. 그 남잔 말야 아직도 네 추억에 살아. 네가 너무 그리워, 네가 너무 그리워. 정신도 차릴 만큼 다 찢겨져버린 사이 널 기워봐도 다시 그때로 우리 되돌려놓을 수 없는 그 얘기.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다. 내가 그렇게 미안할까요? 내가 나쁜 걸까요? 아마도 내일도 그대 소리 없이 그대 부르고 불러봤지만 그댈 잊는다는 게 아직 멀기만 하죠. Let me take a part away you the light a holiday. You send your trouble for some love wherever you are.
겸손하게 부르신다. 여기서
만이 틀린가 봐요. 그래서 그대는 나 잊고 사는지
왜 같이 붙었어요, 누나?
내 아름다운 사랑 여전히 나는 내 모습인데 화분한 내 사랑 받을 사람 참 부러워. 나도 그대 눈이 좋아서 얼굴 붉히며 난 처음 피던 아름다운 그날처럼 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 너도 이제 웃을 수 있길 찬란했던 우리 그날처럼.
네. <laughs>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좀 잡음이 있긴 한데 괜찮았죠?
네. 네. 홍디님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찾으셨나요?
못 찾을 것 같아요. 저를, 직원분들을.
누가 누군지 다 아시겠나요? 노래 정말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녹음된 걸 들으니까 좀 감동이 덜하긴 한데 현장에서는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
맞아요.
네, 다들 회식하자고 모였는데 노래 부르려고 서로 술을 안 드시더라고요.
술을 저희끼리만 먹. <laughs>
네, 저랑 김윤희 주사만 술을 굉장히 먹었습니다.
네, 지난 방송 댓글 좀 소개해드릴게요.
네, 네, 제가 소개해드리면 문의님께서 라디오는 조직 개편 후에도 하나요?
네.
이렇게 문의 주셨어요. 네, 지금 듣고 계시니까 하고는 있는데 저희 마음이에요.
네. 네. 그쵸.
네,
조직 개편과는 관련 없고.
네, 누가 뭐 시켜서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마음 개편 되면 안 할 수도 있고.
네, 마음 개편에 따라 네, 저희 수틀리면 바로 접는 <laughs> 거죠.
네.
네,
아, 네. 혼밥은 어려워님께서 선곡은 김윤희 주무관님이 일부러 다 팝송으로 고르시는 건가요?
네.
홍디님 발표 못하게요? 라고. <laughs>
야, 진짜
아, 이제 홍디님 팬 나오셨네요.
아니에요. 이거
답변을 좀 해주세요, 홍디님이. 요거에 대해서.
네, 아니요. 저도 팝송 할 수 있는데 저의 발음을 듣는 것보다 우리 윤디께서 하시는 게 훨씬 잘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거의 뭐 영계국어 수준으로 하고 있잖아요.
네.
<laughs> 한글도 잘 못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윤디께서 도와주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선곡은 여러분들께서 신청곡 많이 달아주시면, 저의 주관적인 선곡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신청곡 위주로 많이 틀어드리겠습니다.
네네, 많이 틀어드릴게요. 네, 네네, 아, 좋죠.
네. 네.
많이 신청해 주세요.
네.
요거 하나 말씀드려야겠네요.
네.
광탈 판듀님.
네.
요거 판듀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네, 먼저 태양 팬분들께 사죄 말씀드리고 셋내는 단지 직원들이 자신감과 재미를 얻길 바라는 마음에서 네, 했다고 하시네요.
네, 역시는 역신가님께서 판듀 축하 공연 설마 했는데 진짜 하시네요.
네네.
<laughs> 두 분 찰떡 호흡입니다.
네네. 아,
라고 달아주셨어요.
대단한 자신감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아유, 공연 정말 축하 공연 감사드려요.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은 나중에 뭐가 돼도 되겠다. 그 마지막 음식이 남았을 때 젓가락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신 분이죠.
아, 표현 괜찮네요.
그렇죠.
보통 우리는 그러거든요. 마지막 남은 거 먹으면 아들 난다고.
아, 여자들은 그런 얘기 있어요?
여자들은 그런 거 있어요. 마지막 하나 남은 거 먹어야 아들 난다 이런 이야기 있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요. 마지막 남은 거를 눈치 보지 않고 먹을 줄 알아야 큰 사람이 된다. 이런 얘기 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그 마지막 음식을 네, 먹었습니다.
남자들은 또 그렇군요. 잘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큰일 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살이 쪘습니다. 네, 오늘 할 얘기 없어가지고 그냥 이 얘기 저 얘기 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노래를 많이 좀 틀어드리려고.
아, 그리고 오늘은 아무래도 부서별로 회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다음 주도 좀 이어질 텐데,
네.
맛있게 드시고, 예, 음주운전 절대 안 됩니다.
네. 아, 네. 절대 안 됩니다.
네, 그 손모가지 차량에 자르겠습니다.
네.
하시면.
<laughs>
<laughs> 네, 음주운전은 하지 마시고, 부서원들과 재미나게,
네. 네. 아쉬움도 달래시고 서로 축하도 해주시고 즐거운 화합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네. 네, 불타는 금요일 오늘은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마지막 곡은 홍디님이 좀 소개해 주시죠.
오늘의 마지막 곡이 뭔가?
힌트, 아까 TMI 뉴스에 나온 가수.
아, 그분.
네.
아, 이분 되게 좋아해요.
네.
노래도 잘 부르고, 또 말씀도 잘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우리 K-윌의,
이번 온천축제 때 오신답니다.
네, K-윌의 뭐죠?
Love Blossom.
네, 들으셨죠?
<laughs> 네.
Love Blossom.
네.
네, 들으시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갑니다.
네. 활기찬 하루
신나는 금요일, 여기는 꼭꼭 씹어라.
보내세요. 띠오.
안녕.
안녕.
입안에서 바람 맛이 달콤한 아침, 새하얀 이불 위로 닿는 햇살이 좋아. 설레는 전화벨 소리 그대인가요? 설탕 한 스푼 담긴 소리 hello hello. 이 거리 위에 나의 가슴 속에 왜 이리 나 들뜨나 몰라. Oh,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요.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